안녕하세요. Dean TV의 딘입니다. 오늘은 제가 타고 있는 쉐보레 트랙스의 운전석 휀더와 범퍼 수리비에 대해 궁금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참고로 차의 등급은 트랙스 2013년형 LT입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제가 엑셀은 밟지 않고 D 드라이브 모드에서 가로수와 살짝 충돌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운전석 범퍼 휀더가 파손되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파손되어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첫 번째로 카닥을 이용하여 파손 부위의 사진을 등록하고 견적 요청을 받아보았습니다. 주변 수리센터로 주소를 설정하였고 두 군데서 회신이 왔습니다. 견적은 80만원, 83만원으로 비슷하였습니다. 카닥은 등록된 사진으로만 견적을 발급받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을 수 있어 두 번째로 근처 수리센터를 방문하여 견적을 받아보았습니다. 일부는 교체, 일부는 재사용 수리 시 약 110만원 정도 견적이 나왔습니다. 100만원 이하 수리 시 자부담금 20만원이고 그 이상은 수리비의 20%를 부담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자부담금 20만원에 맞춰 수리를 요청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쉐보레 공식 서비스 센터에 가서 수리 견적을 받아보았습니다. 대부분 신품으로 교체하는 조건으로 약 190만원 정도 나왔습니다. 물론 부품을 재사용하게 되면 서비스 센터별로 견적이 달라질 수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최종적으로 네고를 좀 해서 가장 싼 집 근처 수리센터에 가서 수리하기로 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차량 입고 후 파손 부위를 열어보니 이렇게 헤드라이트가 깨져 있었습니다.
와우.
눈물을 머금고 신품으로 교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말 살짝 충돌했다고 생각했는데 헤드라이트까지 깨질 줄 정말 몰랐습니다. 수리 비용 중 14만 7천원으로 제일 비쌌습니다. 최대한 부품을 재사용하여 수리하였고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수리 완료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소형 SUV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수리비가 많이 나와 하고 너무 당혹스러웠습니다. 앞으로는 더욱더 한눈 팔지 말고 조심히 운전해야겠다고 다짐하고 또 다짐하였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안전운전하세요. 결론적으로 헤드라이트, 프론트 범퍼 커버, 프론트 휀더 몰딩은 교환하고 나머지 부품은 재사용하였습니다. 맨 아래 구겨진 범퍼 가드도 쫙 펴서 재사용했어요. 파손 상태, 공인비, 부품 재사용에 따라 수리비용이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쉐보레 트랙스 수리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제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